네, 안녕하십니까. 동탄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스노우볼 라이어. 네, 시청하기 전에 이 핸드폰 화면이 살짝 불편할 수 있어요. 옆으로 봐야 돼서 영상 시청할 때 불편한 점 양해 바랍니다. 시작하도록 하죠. 확인, 가자. 덩. 아, 이렇게. 이렇게. 잠시만. 저게 뭐예요? 잠깐만. 얼음 갈라진다고? 뚜뚜뚜뚜뚜뚜. 아, 진짜 저거 뭔데? 어? 아, 이렇게 킬을 하면 할수록 이 얼음이 아, 킬을 하면 할수록 얼음이 할 수 있는 건가 봐요.
뚝배기.
와우, 1등 되기 쉽다. 와우, 1등 되기 겁나 쉬운 거. <laughs> 좋습니다. 다음 게임으로 가보도록 하죠. 와우, 실버 랭크 됐다. 좋다. 근데 이 랭크가 의미가 있나? 일단 가도록 하죠. 닫기. 응, 이게 더 나아? 좋아서. 이걸로 가다. 가장 심플하게 가자. 후, 참고로 이 게임은 브금이 없습니다. 제가 알아서 넣고 가겠습니다. 이 자식. 아씨, 저거 뭔데? 잠깐만요. 예? 쟤부터 잘라야 돼.
뚝배기.
와우. 대박이고.
뚝배기.
와우, 와우.
뚝배기.
내공이 더 그거. 야, 이거 게임 계속 1등 하겠네. 너무 좋고. 아, 너무 좋고. 어? 배경 바뀌었다. 시작. 어? 잠깐만, 애들이 좀 빡세진 것 같다. 첫, 오케이, 짤. 짤. 아! 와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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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와, 죽을 뻔했다. 와우. 또 이겨버렸죠? 근데 진짜 저 공간 좁다. 엄청 좁다. 와우, 랭크도 오르고 여기 자기장도 있네? 갓게임이구먼. 좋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보죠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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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뚝배기. No.
아, 죽었어. 오, 밤 됐다. 밤 되면 좀, 헛, 오케이.
뚝배기.
와우. 야, 이거 몇 화째 있는 거야? 아, 너무 좋고. 어우, 스킨도 언락되고 개꿀. 아니, 아니. 이렇게 귀여운 애를 주다니. 아, 개꿀. 오케이. 톡, 오케이. 한 놈만 죽인다. 아, 물개도 헤엄칠. 물개가 헤엄을 못 친다고? 장난해? 오케이. 하늘로, 하늘로. I believe. I can fly. 뭐, 가버려. 하늘로 가버려.
뚝배기.
오케이. 가버려. 안 돼. 안 돼.
뚝배기.
너만 남았다, 자식. 와우. <laughs> 자기가 알아서 죽었어. 와우. 와우, 또 이겨버렸죠? 이거 막판 가야겠다. 막판은 1등 하자. 오케이. 한 놈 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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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저 이름 뭐야. 저 초록색 이름 뭐야. <laughs> 잠깐만. 공의 크기가? 하!
뚝배기.
와, 공이 클수록. <laughs> 우와, 겁나 비열한데? 와, 좋다. 완벽하게 금별까지 획득하면서 지금까지 동탄이었습니다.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오, 이거 갓게임이네. 여러분들 해보세요. 꼭 해보세요. 안녕!